안녕하세요. 별똥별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모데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일단 전부 <laughs> 이거 일단 준비물은 섞을 꽃, 섞을 것이 필요하고요. 천점이 필요해요. 그리고 목공풀도 필요해요. 자, 모데나를 이제 사야 돼요. 모데나가 없어서. 일단 이거는 근데 거의 다 쓰시는 방법이라 출자는 없다고 할게요. 그건 뭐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니까. 여기다 천점을 넣어주시고요. 목공풀. 네. 목공풀은 한 비율로 하자면 제가 오늘 만드는 거는 비율이 천점이 3, 목공풀이 2 아닌가? 네, 맞네요. 네, 그 정도. 이렇게 해서 저어주세요. 네, 저는 오늘 그렇게 만들 거라 저번에는 천점이 3, 3대 1로 했었어요. 목공풀 1 해가지고 했는데 오늘은 목공풀 2로 한번 해볼게요. 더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. 네, 이렇게 생크림 같이 해줬으면 빼서 이제 손에 묻을 타임이네요. 빼주시고요. 반죽 해주세요. 으아, 만지기 완전 싫다. 이렇게 손에 다 묻혀가면서까지 이렇게 해주세요. 그래야지 더더욱 모데나가 잘 완성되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천점에다 그냥 목공풀을 섞는 거잖아요. 근데 막 천점 느낌이 안 들어요, 전혀. 그래서 천점 느낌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. 신기하네요. 목공풀 하나밖에 안 들어갔을 뿐인데 순전 느낌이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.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손 씻고서 올게요. 그냥 물티슈로만 살짝 닦고 왔어요. 그래서 반죽은 다 됐고요. 네, 천점 느낌이, 천점은 이렇게 쑥 늘어나잖아요. 얘는 근데 늘어날 생각을 안 해요.
이렇게 해서 모데나 만들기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